큐티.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출애굽기 12장 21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긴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아멘. 본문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어린 양의 피를 가져다가 문설주와 문 인방에 발라서 애굽에게 내려졌던 10번째 재앙인 장자의 죽음을 피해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애굽 사람들의 장자들은 첫 번째 아들들은 모두 죽는 결과가 발생합니다. 이 유월절 사건은 훗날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주는 그림자의 역할을 합니다. 2000년 전에 오신 예수님께서도 어린 양처럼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의 희생을 믿는 자에게는 구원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번 주 동안 시험 기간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떠올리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리신 예수님의 보혈을 생각하고 그 은혜를 생각함으로 하루하루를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오늘 나눈 말씀 가지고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같이 30초 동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이번 주에도 우리가 암송할 말씀이 있습니다. 암송할 말씀은 이사야 53장 5절 후반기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피 흘리심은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구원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이번 주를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께, 예수님께 감사하는 그런 일주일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